A man is sweeping the pavement. 한 번 더 시작. 그렇죠. 자, 이거는 다 풀어요. sweeping이 뭡니까? 쓸다죠. 그럼 남자는 pavement는 어느 도로를 말해요? 포장도로를 말하고요. 하나 더 할게요. path는 어떤 도로입니까? path. path. 길, 어떤 길입니까? 오솔길, 산책로, 등산로입니다. road나 street는 내가 들어서 방해가 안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들을 거고요. 따라합니다. pavement. path. 자, 영국 발음 들어갑니다. path. pathway. 그렇죠. 발음 기억하고 계세요. 오솔길, 산책로, 등산로입니다. 길의 차이점이고요. 자, 남자가 쓸고 있으면 정답이지만 쓸고 있으면 오답이 되는데 이게 be being 피피로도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한번 해보세요. 시작. The pavement is being swept. 발음할 때는 being 사운드가 크게 들릴 겁니다. 그럼 나도 어떻게 발음해야 돼요? 크게 발음하셔야 돼요. 한 번 더 시작. The pavement is being swept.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sweep의 과거는 불규칙이기 때문에 swept. 나머지는 ed 발음으로 좀 하시면 돼요. 됐죠? 청소하다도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청소하다. 그래서 sweep 맞죠? swept, being swept 됐나요?